자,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우리가 알아야 될 그리고 믿어야 될 속성 가운데 하나가 전지전능하시는데, 그 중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그리고 속으로 괴사를 꾸미고 악한 일을 꾸미고 아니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하고 그 모든 것들을 우리 속에 있는 것을 하나님은 다 들으실까요? 안 들으실까요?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너무너무 당연한 이야기인데 그 당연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사무엘상에 보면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어디를 본다? 중심을 보느니라. 여러분들, 사람은 외모를 봅니다. 그래서 잘 꾸미고 왔습니다. 나름. 왜냐하면 외모를 보니까. 근데 여러분들 중심은 못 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외모도 보시고 중심도 보신다. 특별히 우리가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기도하는 것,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들으신다. 하나님께서 듣지 못하시는 것, 알지 못하시는 것이 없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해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자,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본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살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살고 있다는 것을 깜빡깜빡 잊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말씀에 보면 시편 백이십일 편에 보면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주무, 그러니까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으며 우리를 지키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을 깜빡깜빡 잊어버리고 순간순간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양심도 가리고 행할 때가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늘 지켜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부모가 아이를 키울 때, 특히 어린아이일 때 일 초 눈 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일 초 눈 뜨면 꼭 그때 꽈당 넘어져요. 신기하게도. 계속 쳐다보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요, 세초부터 세말까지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늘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우리 위에, 우리를 바라보는 눈은 항상 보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바라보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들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민수기 십사 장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입니다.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십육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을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그 다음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앞에 이르렀을 때 정탐꾼 각 지파에서 한 명씩 열두 명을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들여보냅니다. 그리고 그 사십 일 동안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을 하고 와서 보고를 합니다. 그래서 그 보고를 할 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길 것이다. 그 땅 너무 좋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길 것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 그 앞에 십삼 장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삼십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가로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탐지한 땅을 악평하여 가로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탐지한 땅은 그 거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또 내, 또 네피림의 후손 아낙 자손 대장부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라. 여러분들, 이 열두 명의 정탐꾼은요, 그 땅에 대한 평가는 모두 동일했습니다. <coughs> 어떤 평가? 그 땅 참 좋다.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땠어요? 하나님께 주신다. 우리 올라가자. 근데 열 명은 너무 좋은데 <coughs> 거기 살고 있는 거기 살고 있는 가나안의 족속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고 너무 보잘것없어서 가면 다 죽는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중요한 것은 그 이야기를 들었던 모든 백성들이 두 명 여호수아 갈렙의 말과 열 명 정탐꾼의 말 중에 어느 말을 들었어요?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백성이 <clears throat> 통곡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면서 온 회중이 그들에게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하면서 너희가 우리를 <clears throat> 이곳으로 끌어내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차라리 우리가 여기서 죽어버렸으면, 애굽에 있을 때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런 말을 막 내뱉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분명히 그들은 누구에게 말하냐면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하면서 말을 했습니다. 그렇죠? <coughs> 감기가 나았는데 분명히 <clears throat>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하면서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죽어버렸으면 좋았을 것을 니들이 여기 와서 우리를 다 죽이려고 하느냐, 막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아까 읽었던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십칠 절 다시 한번 봐봐요. 이십칠 절, 십사 장 이십칠 절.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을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이 누구를 향해서? 나를 향해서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어떻게 했다? 들었노라. 분명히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원망했는데 하나님은 그들이 나를 향해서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할 것이다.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서 엎드러질 것이다. 여러분들, 그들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coughs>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그렇게 말했죠. 근데 애굽 땅에서 죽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이라고 말했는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clears throat> 이들이 정말 <coughs> 아우, 큰일 났네. <clears throat> 죽고 싶어서 이런 말 했을까요? 아니면 살고 싶어서 그런 말 했을까요? 죽고 싶어서 했을까요? 살고 싶어서 했을까요? 사실은 살고 싶어서 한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입에서 튀어나온 말이 뭐예요? 죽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사실 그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가끔 계십니다. 사람이 흥분하면 뭔 말인들 못하냐. 내가 좀 흥분해서 좀 말을 했는데 뭐 좀 그냥 좀 넘어가 주라, 이렇게 하는 분들 가끔 계시죠. 여러분들, 흥분하면 그 분을 넘는 말을 해도 될까요? 흥분하면 절대로 넘어서지 않는, 넘어서면 안 되는 금도를 넘어서는 말을 함부로 내뱉어도 될까요? 요즘 우리는 세상에서 뭐 정치인이 됐던 누가 됐던 너무나 막 그 너무나 과격하고 너무나 한마디로 악한 말, 막 너무나 좀 참 듣기에도 한 그런 말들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야, 저래도 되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말에 힘이 있다는 말을 하죠. 여러분들, 말에 힘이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왜 사람의 말에 힘이 있을까요? 말을 가지고 사람은 치료를 하기도 하고 병을 들게도 합니다. 그렇죠? 말을 가지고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심지어 사람을 반대로 죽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말을 가지고 흥하게도 하고 반대로 말을 가지고 망하게도 합니다. 말을 가지고 행복하게도 만들고 말 때문에 불행하게도 만듭니다. 그래서 사람에게는 말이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말에 힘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말을 들으시는 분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흥분해서 함부로 말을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그냥 대수롭게 넘기시지 않으셨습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 말, 그걸 그대로 들은 대로. 자, 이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함을 받은 자, 곧 나를 원망한 자의 전부가, 예, 됐습니다. 전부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이 광야에서 너희가 말한 대로 엎드러질 것이라. <clears throat> 그래서 사십 일 동안 정탐을 했는데 하루를 일 년으로 계산을 해서 사십 년을 광야에서 돌게 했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이 그 지나는 동안에 그 모든 사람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들이 원망하고 함부로 내뱉었던 말 그대로 됐습니다. 이유는 뭐라고 했습니까? <clears throat> 너가 했던 말을 내가 어떻게 했다? 들었다. 그리고 너희가 말한 대로 내가 갚을 것이다. 여러분들 두렵지 않으세요? 흥분해서 아니면 가끔 내가 좀 너무 뭐 좀 이성을 잃어가지고 말을 함부로 했어요. 특히 언제 그럴 때 그렇습니까? 싸울 때. 싸울 때 그러죠. 뭐 좀 막 마음이 막 상했을 때 막 함부로 이야기합니다. 또 신앙적으로 여러 가지 어떤 환경 같은 것이 어려울 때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런 말을 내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뭘 기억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불평과 원망의 말 대신 정말로 감사와 찬양의 말을 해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자, 원망과 불평의 말은 마치 쓰레기와 같아서 쓰레기에는 주로 뭐가 날라듭니까? 파리가 날라듭니다. 원망하는 말과 불평하는 말은 쓰레기에 같아서 쓰레기에 파리가 날아온 것처럼 항상 나쁜 결과가 옵니다. 파리가 오면 거기에 반드시 뭐가 생기는 줄 아세요? 구데기가 생깁니다. 썩고 구데기가 생기며 아주 역겹고 더러운 모습으로 바뀝니다. 불평과 원망의 말은 쓰레기와 같아서 파리가 날라오고 점점 점점 나쁜 결과가 옵니다. 그러나 감사하고 찬양하는 말은 무엇과 같겠습니까? 쓰레기 반대가 뭘까요? 예, 꽃과 같아서 꽃이 있으면 거기에는 뭐가 날라옵니까? 나비가 날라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열매가 맺히고 거기에서 많은 풍요가 옵니다. 감사하는 말에는 꽃과 같아서, 찬양하는 말에는 꽃과 같아서 나비가 날라오고 그게 열매로 바뀌며 모든 사람에게 유익을 주고 풍요함을 줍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비판하고 정죄하고 남의 헐뜯는 말, 이런 말 대신에 정말 용서와 그 다음에 칭찬의 말을 우리는 좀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내 마음속이 그렇게 바뀌면 그렇게 됩니다. 자, 우리가 말하는 걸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입으로 말하지 않더라도 속으로 생각하는 거 어떨까요? 예, 그거 역시 하나님은 들으십니다.